자, 흑튜브 이성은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릴 것은 one barrack 더블 이후에 선엔베 5배럭. 요즘에 한참 핫한 build인데 뭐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저도 이 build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흑튜브에 많이 올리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왜냐면 너무 정석적인 build라. 아무튼 one barrack 더블 이후에 선엔베 5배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그전이죠. 저그전 선엔베 5배럭 알려드릴게요. 인구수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 하나면은 여러분들은 딱 선엔베 5배럭 인프라까지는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또 영상 돌려보기 그리고 메모장에 인구수 쓰면서 하세요. 굿서플 지어주세요. 굿서플. <clears throat> 자, 굿서플입니다. 근데 모든 선수들이 선엔베 5배럭을 쓴다고 하더라도 똑같은 인구수 아다리를 맞추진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 누구는 27에 엔베 짓고 누구는 25에 엔베 짓고 아카데미는 29에 짓냐 31에 짓냐 막 그런 거 다 갈린단 말이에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러니까 제가 하는 게 무조건 정석이다 라고 보기보다는 이성은식 선엔베 5배럭이다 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큰손 켄시로우누님 풍선풍선 별풍선 5개 고마워.
켄시로님 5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싸줘.
자, barracks는 인구수 11에 지었습니다. Supply는 인구수 9에 지었고 barrack은 인구수 11에 지었습니다. 11. 자, 지금은 뭐 사실 할 게 없어가지고 말씀드리는데 사실 그게 있어요. 선엔베라는 전략은 저그가 2hat을 했을 때는 쓰면 안 되는 전략입니다. 원래는 무조건 3hatchery, 3hatchery인 걸 확인한 다음에 선엔베를 하셔야 돼요. 왜냐? 2햇 뮤타를 같은 걸 했을 때 선엔베 5배럭을 하면은 5배럭 짓기도 전에 mutalisk 날라옵니다. 자, 15에 서플 하나 더 뚫어주시고요. Marine은 2개, Marine은 2개 찍어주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이걸로 자, 뭔지 모르겠는데 상대 오지게 moving shot 하고 있죠. 상대 7시네요. 자, Marine 2개 찍고 SCV도 하나 더 찍고 해서 자, 인구수 19에 command center를 짓겠습니다. 자, 19에 12 나오면 되겠죠? 요걸로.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이렇게 나오시고요. 요거는 5시에서 올라오는 드론을 마중 나가줍니다.
여기서 드론을 바로 때려주세요. 그래야지 바로 도망갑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는 SCV 하나, marine 하나. command는 인구수 19에 지었습니다. 사실 19에 짓나 18에 짓나 17에 짓나 크게 상관없어요. 하지만 저는 대각선에 정찰이 안 됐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marine 2개 찍고 19에 지었습니다. 그 다음에 21 상태에서 SCV 하나 앞마당에 빼가지고 여기 23 supply 정도 해주세요. 23 supply. 상대가 3hatchery 짓는 거 봤죠? 그 다음에 가스통 완성되어 있는 것도 봤고, marine이랑 SCV는 꾸준하게 찍어줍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선엔베 5배럭의 기본은 marine과 SCV의 꾸준한 생산이에요. 그래서 25가 됐을 때 가스를 지어주시고 구석에다가 엔베도 지어줍니다. 25 엔베요. 25 가스 25 엔베. 그러면서 SCV 하나 더 찍어서 26 채워주시고 marine 하나 예약 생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마 거의 바로 뚫릴 겁니다. 그쵸? 바로 뚫렸죠? 그러면 요거 SCV 요거 하나 다시 본진으로 돌아오시고 본진에서 marine 하나, SCV 하나 꾸준하게 생산해줍니다. 자, 그러면서 인구수 29대 아카데미를 지어주시면 돼요. 자, 인구수 29대 아카데미 이렇게 지어주시면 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 다음에 본진에 6마리 SCV 앞마당으로. 자, 그러면서 동시에 SCV 하나, marine 하나 찍고요. 이제 엔베가 완성돼요. 그죠? 앞마당에 SCV 하나 찍어주시고 01업은 거의 인구수 한 31쯤에 01업이 찍힙니다. 01업 찍어주시고요.
Not enough minerals.
인구수 31쯤에. 그 다음에 지금부터 또 뭘 하느냐, SCV 생산 꾸준하게 해주면서 계속 꾸준하게 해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marine도 꾸준하게 찍어주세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러면 인구수 37 정도가 되면 barrack을 늘릴 수 있습니다. 38 정도. SCV 하나 더, 앞마당에 SCV 하나 더, 그 다음에 여기서 marine 하나 더 찍으면은 제가 그랬죠? 인구수 37쯤에 two barrack을 지을 돈이 딱 모인다고. 자, 그럼 바로 two barrack을 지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3 barracks까지 지어줍니다. 3 barracks까지 지어주고, 자, 이러면은 아카데미 완성됐어요. 아카데미에서 바로 스팀팩 37에서 다 해주세요. 그 다음부터는 찍는 유닛은 medic입니다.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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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c 하면서 SCV 2개씩 찍고 인구수 40에 서플을 뚫어줍니다. 인구수 40에 서플 뚫고요. 이대로 44까지 채우세요. 스캔 달지 마시고 이대로 44까지 medic 하나 더 찍고 SCV 하나씩 더 찍어서 42, 43 찍었죠? 그 다음에 인구수 43, 44 이 타이밍쯤에 barrack을 2개 더 지어주는 거예요. 어차피 돈이 이때 남아요. 이때 남으니까 이때 barrack을 더 지어주면서 동시에 뭘 하느냐, 스캔을 다는 겁니다. 자, 7, 8, 그 다음 스캔 동시에. 자, 좋아요. 그럼 서플도 뚫리고 다 돼요. medic은 2개 더 찍으세요. medic은 저 같은 경우는 총 4medic을 초반에 바로 뽑아버리는 편입니다.
Research complete.
자, 그러면서 46에 사업을 바로 눌러주세요.
Not enough minerals.
자, 그럼 이제 나가기 전에 SCV는 한쪽으로 보내시면서, SCV는 5시로 보내시면서 marine medic 나가시는 거예요. 자, marine medic 나가면서 스캔을 뿌리는데 어디다 뿌리느냐?
Add-on complete.
본진 hatchery와 3회 사이에다 스캔을 뿌리세요. 그러면 웬만하면 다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지금 딱 뿌리면은, 원래 지금 타이밍에 뿌리면은 이런 식으로 딱 mutalisk가 찍혀요. 제 아다리에 따르면은 무조건 뮤탈이 딱 찍힙니다. 그러면 어떡해? 그냥 이거 marine들 이렇게 medic들 해가지고 다시 돌아오세요. 다시 돌아오면서 자, 이거 때려주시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Medic 죽는다. 어이씨, 좋아요. 어쩔 수 없지. 자, marine medic 돌아오면서 앞마당에 turret 한두 개 정도 지어주고 스캔을 또 뿌려봅니다.
Not enough minerals.
여기다가 sunken을 막 박아놨죠? sunken을 막 많이 박았기 때문에 turret을 뭐 지역마다 한두 개씩 지어주시고, 여기도 하나 짓고 여기도 하나 짓고, 지금부터는 SCV 찍지 말고 marine medic만 찍는 겁니다.
Upgrade complete.
자, marine medic만 찍어주세요. 자, 얘네들은 나가 계시고, 얘네들은 다리에서 조금만 내려가 계시고, 얘네들은 여기쯤에 다리 직전쯤에 있으면 됩니다.
Not enough minerals.
방업 바로 찍어주세요. 방업 이제 뮤탈이 도착하면은 공업이 딱 돼요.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딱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뭐야 이건. 자, 천천히 막아주세요. 괜찮습니다.
Did someone page me? State the nature of your
자, 이렇게 가서 mutalisk 쫓아가 주시고 marine medic만 꾸준하게 찍어주세요.
Not enough minerals.
Need medical attention?
자, 어이씨, 두 번 짤 쳤는데 네 마리 가지고. 자, 여기서 계속 모여있다가 marine 계속 찍어주시고, 지금 타이밍쯤 상대가 zergling도 다 죽었고 mutalisk도 체력이 좋지 않은 이 무렵에 양방으로 스캔을 뿌립니다. 여기 한 방, 11시 한 방. 멀티가 아직도 없죠? 그럼 여기에 어디 뭐 여기에 일단 marine 하나 보내놓으시고 11시로. 자, 5시로 이 병력은 뛸게요. 자, 이렇게 5시로 뛰겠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얘는 잘하는데 약간 홍규 스타일인데 게임이. 자, marine medic 적당히 돌아오시고, 사실 지금 상대 앞마당에 sunken이, 와, lurker도 이렇게 빨리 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잘하네. 자, 달리세요. 5시로 달리면서 적당히 막아줍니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왜 이렇게 잘하냐 이 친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격수는 아니겠지? 자, 천천히 합니다. 본진에 turret 하나 더. 원래 대각선일 때는 turret을 많이 박으면 안 되는데 이 친구는 뒷방을 잘 치네요. 자, 기다렸다가 여기 끊어주면서 marine medic SCV 꾸준하게 찍어주시고, 이거 털릴 때 SCV 많이 안 찍으면은 게임 금방 불리해져요.
Did someone page me?
그러니까 SCV 많이 찍으셔야 돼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기다렸다가 여기 다시 까겠습니다. marine 한 개는 여기다가, 뭐야 이건 갑자기 취소해버리네.
Did someone page me?
SCV 찍어주고 turret 또한 2개 정도씩 많이 지어줍시다.
Need medical attention?
정면이죠 이제? 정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렇게 살짝 빠져주시고, 자, 이렇게 천천히 벙커 하나 짓죠.
Where does it hurt?
자, add-on 달렸으니까 여기서 탱크 생산, 그러면서 중간에 끊어주세요.
Where does it hurt?
중간에 끊어주면서, 야, 얘는 뭐 근성으로 진짜 열심히 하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탱크 찍고 vessel. 자, 앞마당 가스는 가스 많으니까 안 늦게 파도 됩니다. 자, 11시 입구에 스캔. 러커가 없죠? 9시 스캔. 자, 11시로 달립니다. 탱크 이제 꾸준히 찍어주시고, 이제는 앞마당 가스 파야겠죠? 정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거의 반 올인이에요. 이렇게 되면 스캔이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좀 천천히 막아줍니다.
Not enough minerals.
고쳐. 자, 고쳐주세요. 스캔이 좀 더 있긴 해요. 그죠? 자, 이러면서 11시를 깨면 됩니다. 정면은 어쨌든 막다 보면 막는 게 11시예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11시도 멀티가 없고, 그러면 이제 이긴 거죠. 이렇게 되면 게임이 이긴 거지 거의. 아, marine medic 꾸준하게 생산.
Need medical attention? Did someone page me?
또 이건 이 병력은 9시로, 여기 marine 한 개는 3시, 5시. 자, 정찰 보내시고.
Need medical attention? Did someone page me?
이러면 제가 정찰을 안 한 곳이 한 군데 있어요. 어디냐? 바로 상대의 6시 지역입니다. 6시 지역은 천천히 느낌적인 느낌으로 찾아주세요. 자, 9시로 달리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Page me?
나가 있는 병력은 9시로 달리고. 자, 이러면서 상대의 중요한 것도 하나, 상대의 hive를 체크해야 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9시 먹었네요. 자, 얼마 뭐 돌아가거나 그런 거 아니니까 괜찮아요. hive 체크합니다. 자, 일단 요거 컨트롤. 자, 그래서 대충 lurker 최대한 줄이세요. 여기서 어차피 죽은 병력이니까. 자, lurker 최대한 줄이시고 같이 다 죽어줍니다. 아나럽이 됐나? 뭐야?
아나롭이 돼 있다고? 야, hive 완성됐다는 얘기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filer. 왜 이렇게 잘해? F가 아닌데 얘는? 자, vessel irradiate. 자, 3탱크 이후에는 뭘 하느냐? 3탱크 이후에는 그 vulture를 찍어주면서 late mechanic 준비를 해줍니다. 자, marine 생산, 그 다음에 SCV 꾸준하게 생산. SCV 꾸준하게 찍어줘야 돼요, 정말로. 왜냐, late mechanic은 SCV 빨로 late mechanic 가는 거지, 뭐, 다른 거 빨로 가는 거 아닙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vessel 체크. 자, 이렇게 뭐 약 빨고 달려가서, 자, 이렇게 뭐 뚜까뚜까 빼주세요. 자, 이렇게 적당히 적당히 해주시고, 적당히 해주시고, 탱크만 살리세요. 자, 적당히 적당히. 자, 적당히. 자, 6시에서 만나자. 6시에서 만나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Vulture. 이러면서 command center 하나 짓고. 야, 도대체 medic은 왜 여기서 혼자 다 죽었냐? 다시 SCV랑 marine들 좀 보내세요. 5시로. 이럴 때. 6시 스캔, 5시 스캔. 아무것도 없죠? 자, medic, vulture.
Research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스캔 여기다 한번 뿌리시고, 요거는 irradi 써놔야 됩니다. 왜? 저런 애들이 나중에 내 기지 뒷방 칠 수가 있어요. 뒷방을 못 치게 해줘야 돼. 자, medic 찍고, marine 찍고, vulture, 속업도. SCV 계속 찍으면서 armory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이씨, 왜 이렇게 잘하냐 이 친구. 자, 센터에 나와있는 저런 병력들을 다 잡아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자, vessel 하나씩, 그 다음에 factory 2개 늘리면 되겠죠? 이건 때려 부수고 여기다 factory 2개, armory. 자, 됐습니다. 여기다 command center 지어줘야겠죠?
Did someone page me?
정면 지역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vulture. 상대가 지금 3시로 뭔가 많이 보냈는데 어차피 여기는 vessel defiler가 없어가지고 크게 의미 없어요. 저 병력에는 defiler가 안 섞여있기 때문에 크게 의미 없습니다. Vulture를 많이 찍어주세요. 이러면서. 자, 어씨 뭐야, 사가스를 동시에 빨았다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마어마한데. 자, dropship 찍어야겠네요. 자, dropship 찍어줍시다.
Upgrade complete.
Dropship 2대 정도. 엔베 날리고 command 날리고. 자, 이제 공굴리기를 해야 돼요. 어떤 공굴리기를 해야 되느냐. 자, 일단 factory 계속, factory는 꾸준하게 찍어주세요. 한 5개 정도. 자, 3시 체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씨, 왜 이렇게 잘하냐 저 친구.
Where does it hurt? Did someone page me?
<clears throat> Vulture 꾸준히 생산.
Did someone page me? On my wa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지금 이거 11시를 공략 못하면 게임 불리해집니다. 자, 11시를 공략 못하면 게임 불리해져요. 자, 일단 여기 9시부터 공략해야겠네요. 9시부터 공략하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제가 뭐 체제를 바꾸던가 해야겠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9시 스캔. 자, 여기다 defiler 방구. 그러면서 동시에 자, 11시 여기다가 내려주면 되겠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Vulture는 빼주시고 marine 꾸준히 생산, vulture 꾸준히 생산. 이걸로는 동굴부터 깨야 돼요. 동굴부터. 자, 동굴 깨면은 뭐 더 이상 걱정할 게 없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동굴 깼습니다. 깼으면은 나머지 병력으로 dropship 또 태우시고, 자, 여기서 irradiate, irradiate, irradiate.
Not enough energy.
이건 깊숙한 곳에다가, 자, 상대가 이거 F 아니네 하는 게.
Did someone page me?
F가 이런 실력을 낼 수가 없어요. F는. 자, 또 태우고 또 태우고. 이건 상대 앞마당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자, 여기다 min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유닛을 계속 찍어줍니다. 원래 지금 하면은 여러분들 돈 많이 남잖아요. 네, 원래 많이 남게 되고, armory를 몇 번이나 안 짓냐 얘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3시 이러면서 5시 꼭 먹어줘야 됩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Where does it hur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eed medical attention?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다 11시로 달려야겠네요. 그냥 다 11시로 달리세요. 11시가 지금 승부수기 때문에 11시를 그냥 다 뛰는 겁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11시로 다 뛰어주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이러면서 상대 앞마당 dropship 떨어졌죠. 야, 수비력이 왜 이렇게 좋아. 말이 안 되잖아 F가. 자, 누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천천히 잡아줍니다. 자, marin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Barrack은 쉽게 날리면 안 돼요. 이럴 때 barrack은 쉽게 날렸다가는 피통 쌉니다. Barrack 날리지 마세요. Barrack 날리면은 지상군 없어가지고 홍콩 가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이제 밥집 늘려줍시다. 밥집, 밥집, 밥집. 자, 11시 밀었잖아, 그죠? 11시 밀었으면은 내가 11시로 멀티를 가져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자, 여기 이렇게 또 태워주시고. 와, 우리 서성빈님! 와, 성빈님! 와, 성빈님께서 슈퍼챗 오늘 미쳤는데, 포스가. 와, 우리 성빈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빈님께서 10만원. 와, 10만원 선물 감사합니다. 와, 10만원 선물 감사합니다. 나나나 나나나. 와, 감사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성빈님 감사합니다.
Did someone page me?
10만원 선물 감사합니다. 야, 스캔으로 멀티만 체크, 멀티 체크.
Not enough energy.
Did someone page me?
자, command center 여기 날리시고, 또 command 여기 또 지으시고.
Did someone page me?
자, 스캔, 스캔.
Not enough energy.
자, 이 vessel로 빨리 와가지고 이런 애들한테 빨리 irradiate 쓰세요. 자, 개꿀입니다. Irradiate 쓰면은. 여기서 5시까지. 여기다 turret 박으면 되겠죠. Marine medic은 미리 와서 대기 타세요. 자, marine medic 미리 와서 대기 타고. 자, 얘네들은 뭐 어떻게 적당하게 여기 5시로 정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멀티 활성화. 지금 내가 캐는 미네랄이 몇 개 없기 때문에 멀티 활성화에 집중하셔야 돼요. 이럴 때 11시도 활성화 시켜줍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도 command. 자,
Did someone page me?
어차피 상대는 지금 멀티가 많이 없잖아요. 그죠? 그런 점을 적극 이용해서 얍삽하게 해줘야 됩니다. 얍삽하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다 mine, turret, 그리고 여기도 turret. 돈이 지금 잘 안 차오르잖아요. 그죠? 지금 돈이 잘 안 차오릅니다. 왜? 내 미네랄이 많이 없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은 천천히 vulture 찍어주고. Late mechanic을 할 때 지금 저는 barrack을 절대 날리지 않았습니다. 이번 판은 일부러 날리지 않았어요. 날렸으면은 위험할 수 있는 타이밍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무조건 barrack을 날리는 게 능사는 아닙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셨죠? 무조건 barrack 날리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알고 계십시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11시 멀티도 체크. 이것도 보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marine medic이 빨리 쫓아가가지고 이런 거 죽여줘야 돼. 이런 거 죽여줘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가 힘들어하지.
Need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이렇게.
Did someone page me?
그래서 200을 결국 꾸역꾸역 채웁니다. 그게 중요한 거야. 그게 중요한 거야. 자, 또 뭐가 올라고 하죠? Scourge. 이런 거 이제 내가 일부러 탱크를 넓게 배치한 이유가 이거예요. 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쪽으로 오는 것도 막고 싶고 나는 drop 떨어지는 것도 막고 싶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내가 천천히 해서 넓게 넓게 그려가지고 하나씩 다 막아버려야겠다, 이 생각한 거고요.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내가 또 양방으로 멀티를 가져갔기 때문에 괜찮은 상황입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자, mine만 골고루 박으시고. 상대는 이제 가스가 거지가 됐어요.
Not enough energy.
거지가. 저런 lurker들 맘대로 먹어줄 수 있으면 먹어주세요. 자, 지금 봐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런 거, 자, 먹으려면 먹으세요. 자, 이렇게. 이런 걸 먹어주면은 저그가 힘들어합니다. 자, 이렇게 못 지나가게, 못 지나가게. 스캔 한 방 더.
Not enough energy.
오케이. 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서 이거는 뭐 stim 빨고 overlord 잡고 드론 잡고 먹어주시고. 자, 이게 marine들 더 이제 또 11시로 병력 분산.
Base is under attack.
자, 이거 천천히 막으면 되겠죠 이제. 자, 막았으면은 여기 다시 자원 채취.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그를 러쉬, 오씨 뭐야. 러쉬를 꼭 가서 이기겠다는 생각은 너무 무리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꼭 러쉬를 가서 이기겠다는 생각은 안 하셔도 돼요. 왜? 러쉬 안 가도 이길 수 있거든. 뭐야, 방금 vessel 다 터진 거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 marine medic들 다 달리시고. 자, 이건 천천히 막 돌아가죠. 여기서부터 5시는 띄우면 되잖아, 그죠?
Your forces are under
5시는 띄우면 되기 때문에 자, 천천히 여기서부터 막아줍니다.
complete.
Command center 띄우고 이거는 SCV 여기로 붙이시고. 그래서 이제 탱크를 꾸준하게 찍어줍니다.
Where does it hurt?
Vessel이 어디냐? Vessel irradi 같은 거 꼭 써주셔야 돼요. 이런 거 띄우고.
Did someone
어차피 멀티만 안 주면 이기잖아, 그죠? 멀티만 안 주면 이기기 때문에 딱 그 마인드만 가지고 하면 됩니다. 야, 근데 뭐 유닛이 이래 많이 나오냐.
Not enough energy.
막 마지막 힘이에요, 저거는. 저거는 상대 last force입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medic으로 입구 막고, Medic으로 입구 막고, 적당하게 marine medic 이렇게 hold hold.
Medical emergency.
자, vulture도 hold hold, vulture도 hold. 자, marine 찍어주면서 marine도 찍고 뭐 vulture도 찍고 다 찍으세요. 돈 되는 대로. 어차피 님들은 11시 drop. 자, 이렇게 가가지고 자, 점사 overlord 점사. 자, 탱크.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 11시입니다. 내가 11시만 지키면 이겨요. 자, 11시만 지키러 가세요. Vessel irradi. Vessel 또 계속 찍어줘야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11시만 막으면 제가 이깁니다. Vulture 컨트롤, vulture 컨트롤, vulture 컨트롤, 컨트롤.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거는 적당하게 이렇게 와서 막아주세요.
Upgrade complete.
자, 막았죠? 이제는 상대가 힘이 다 빠져 있어요. 이제는 3-3업 찍어주면서 vulture 위주로 병력 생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응, 안돼. 자, 넌 저격수라서 사가스 주면 위험해. <laughs> 자, 이렇게 양방으로 멀티 먹으면서 late mechanic. 이게 상대가 굉장히 잘하는 친구, 이 정도면 진짜 잘하는 친구예요. 왜냐면 뮤탈 움직임부터 해가지고 진짜 잘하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 레벨에서는 사실 감당하기가 쉽지는 않은 상대야. 사실 이게 여러분이 감당하기엔 쉽지 않은 상대고, 하지만 제가 또 누굽니까? 운장이 아니겠습니까? 자, 운장이는 감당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우, 12시 먹었어? 아니잖아. 자, 여기 스캔하고 5시 깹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스캔, 스캔. 자, 승리를 거둡니다. 이러면서 11시 다 고치러 가시고. <laughs> 이 정도면 F 아니지.